자, 안녕하세요. 자, 2018년도 자, 이제 우리 전기기사의 1회 시험에 나왔던 자, 제어공학 문제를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2018년도 1회 자, 제어입니다. 자, 61번이죠. 자, 61번에 개르포 전달함수 GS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단위 부계관계가 있다. 이때 단위 계단 입력이 주어졌다면 정상 상태 편차가 0.05가 되기 위해서 자, K값은 얼마냐 물어봤어요. 그러면 우리 단위 계단 입력이 뭐죠? 바로 영역계를 뜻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영역계에서 자, 바로 정상 위치 편차인 영역계에서 그때 주어진 에러는 자, 1 플러스 KF분의 1이었어요. 그러면 이 값이 뭐가 나왔다고요? 0.05가 나왔대요. 그러면 요 KP만 구하면 되겠네. 그러면 KP는 영역계에서 정상 위치 편차 상수로서 자, 이 값은 뭐가 된다고요? 그렇죠. limit S가 0에 GS에다 0을 넣은 꼴이 되겠네요. 그러면 자, 이제 GS를 값을 적어보겠습니다. 그럼 GS는 S 플러스 2, S 플러스 3. 자, 이 값에 UK의 S 플러스 1. 요게 주어진 전달함수인데 S에다 뭘 대입한다고요? 0을 대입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자, S에다 0 대입하면 0, 0이 되니까 2, 3은 6이 남고요. 자, 분자도 여기다 0 집어넣으니까 UK가 남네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서로 약분되니까 뭐 돼? K가 남게 되겠네요. 그리고 자, 주어진 조건에 자, 1 플러스 K분의 1이라는 값이 되는데 이게 0.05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0.05라는 얘기는 뭐가 되는 거예요? 20분의 1을 뜻하는 거네요. 맞습니까? 그러면 이 값이 20이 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K는 얼마면 돼요? 19면 되겠습니다. 그럼 답이 1번. 자, 문제 62번. 자, 제어량의 분류에 아닌 것은 뭐냐 물어봤습니다. 우리 제어량의 분류가 뭐죠? 먼저 그렇죠. 하시는 서보기구, 그 다음에 뭐 프로세스 제어, 그 다음에 자동 조정이죠. 그러면 이 값이 아닌 걸 물어봤어요. 그럼 답이 3번 적응제어. 자, 문제 63번. 자, 주어지는 개로프 전달함수가 자, GSHS 함수가 아래, 자, 주어진 조건들이 돼 있대요. 이때 점근선의 교차점은 얼마냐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교차점은, 자, 교차점은 항상 극점수 빼기 0점수분의 극점의 총합 빼기 0점의 총합이 되겠죠. 그러면 자, 주어진 함수를 한번 적어보도록 하자고요. 자, 주어진 함수 보니까 K에 S-5 자, 그 다음에 분모는 S의 S-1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S 플러스 2의 제곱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러면 자, 0점은 5란 얘기고, 자, 극점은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다 0 집어넣으면 0. 그 다음에 얘가 또 0이 되는 조건은 1인데 제곱이 돼 있네요. 그럼 1 한 번 더 쓰겠죠. 그 다음에 자, 여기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어야 0이 되니까 마이너스인데 여기도 제곱돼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결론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자, 교차점은 자, 극점의 총량은 얼마예요? 5개 빼기 0점의 총개수는 1개. 그러면 극점의 총합을 하니까 얼마 나와? 마이너스 2 빼기 0.0의 총합을 하나마나 5. 그럼 결과적으로 이거 뭐 나와요? 마이너스 4분의 7 이렇게 남겠네요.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7 지점에서 교차한다는 얘기죠. 그럼 답이 2번. 자, 문제 64번입니다. 자, 단위계단 함수의 라플라스 변환과 Z 변환은 뭐냐 물어봤습니다. 단위계단 함수가 뭐죠? UT네요. UT는 1이죠. 그러면 1을 라플라스 하면 뭐가 된다고요? S분의 1이 됩니다. 자, 1을 Z 변환하면 뭐가 돼요? 그럼 바로 Z-1분의 Z라고 외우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점수 주려고 낸 거네요. 그러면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건 1번에 있습니다. 자, 문제 65번. 자, 다음 방정식에 표시되는 제역에 자, 상태 방정식에서 A계 행렬을 구하래요. 그러면 자, 우리 A계 행렬 표시법 자, 어떤 거였어요? 저항값을 표시하는 거였었죠. 그럼 먼저 공식부터 적고 dt의 3승에 d의 3승에 ct 플러스 5에 dt의 제곱에 d의 제곱에 ct. 자, 그 다음에 자, dt분의 dct 플러스 0차수는 2ct는 뭐가 돼 있어요? 바로 rt가 돼 있네요. 그러면 상태 방정식에서 기본형을 배운 것처럼 요 미분방정식의 저항값이 A계 행렬이 되고 우항값이 뭐가 되는 거예요? B계 행렬이 되는 거죠. 이때 3차 방정식이 되면 A계 행렬을 적는 법은 바로 0, 1, 0, 0, 0, 1을 기본으로 해서 주어지는 차수를 제일 밑열에 0차수부터 부호 변환해서 적는 거죠. 그러면 자, 0차수 값은 뭐예요? 2니까 마이너스 2, 1차수는 1이니까 마이너스 1, 자, 2차수는 뭐예요? 5니까 마이너스 5, 이렇게 기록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이것도 적는다면 자, 바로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돼? 바로 0, 0, 1 이렇게 해서 제일 밑열에 적겠죠. 근데 자, 함수가 하나니까 자, 0, 1만 적어도 되겠고요. 그래서 자, 지금은 B계 행렬을 구하는 게 아니라 A계 행렬만 구하니까 자, 요렇게 생긴 모양. 자, 답이 1번에 있습니다.
자, 문제 66번. 자, 안정한 제어계의 임펄스 응답이 돼 있을 때, 자, 이때 정상 상태의 출력은 뭐냐 물어봤어요. 그러면 자, 우리 안정이 되면 모든 출력은 전부 어디로 가요? 그렇죠? 0으로 가죠. 그래서 0이라는 얘기는 자, 이제 안정적으로 편차가 없이 자, 이제 입력과 출력이 딱 만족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바로 정상 출력은 0입니다. 자, 답이 1번. 왜? 임펄스 응답 조건이기 때문에. 자, 우리 안정이 됐다면 뭐예요? 시간이 지나갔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임펄스 상태는 자, 0을 가리킨다. 답 1번. 자, 문제 67번. 자, 그림 같은 블록 선도가 돼 있을 때, 자, RS분의 CS는 전달함수를 구하라는 얘기네요. 그럼 전달함수 값은 얼마냐라 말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림을 그리면 여기 G1, 그 다음에 G1분의 1, 자, 그 다음에 여기는 G2, 자, 이렇게 신호가 나가고요. 자, 여기서 피드백을 했네요. 이렇게 마이너스로 피드백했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알고 있는 자, 회로, 즉 피드백 회로의 전달함수는 자, 전향회로 조건에, 그럼 전향회로는 요렇게 가고 있네요. 그죠? 그 다음에 바로 피드백 회로는 바로 요거네요. 그래서 피드백 회로를 값을 빼는 거죠. 그러면 자, 전향 조건은 뭐가 돼? G1 곱하기 G1분의 1 곱하기 G2가 전향 조건이고, 자, 피드백은 마이너스로 돼 있으니까 1 플러스, 자, 두 개를 곱하면 뭐가 돼요? G1분의 1 곱하기 G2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때 위에는 바로 G1과 G1이 지워지네요. 그럼 결과적으로 남은 게 뭐가 남았어요? 아, 바로 1 플러스 G1분의 G2분의, 자, 뭐가 되냐면 G2가 되겠네요. 그러면 자, 분수에 분수 있는데 그게 답인데 그런 답이 없어요. 아, 그러면 요 G1을 정리했다는 얘기니까 G1을 정리하기 위해서 G1, G1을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분자는 뭐가 됐어요? 분자는 G1, G2가 됐고, 분모는 자, 얘랑 곱하니까 G1, 자, 그 다음 거 곱하니까 서로 약분돼서 G2가 남겠네요. 그러면 요런 형식이 돼 있는 게 답이 4번에 있습니다. 자, 문제 68번. 자, 신호름 선도의 전달함수는 뭐냐 물어봤는데, 자, 이것도 점수 주려고 낸 거죠. 자, 지금 보시니까 A, B, C, D, E가 돼 있고요. 자, C 자리에서 요렇게 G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바로 D와 요 사이에 자, 뭐가 있어요? 바로 F가 돼 있네요. 그죠? 예, 좋습니다. 그러면 자, 좀 전에 말한 대로 전향 조건의 피드백은 자, 여기서 하나 하고 있고 여기서 전체적으로 피드백을 하나 하고 있죠. 그래서 전향 조건이 뭐예요? A, B, C, D, E, 1. 자, 이제 안에 피드백부터 보겠습니다. 작은 거. 그럼 마이너스 CG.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전체적으로 돌고 있는 거. 그럼 B, C, D, F가 되겠네요. 그럼 이런 형식을 취하고 있는 게 자, 답이 되겠죠. 그럼 답이 2번에 있습니다.
자, 문제 69번. 자, 특성방정식이 3차 방정식으로서 자, 안정하게 하기 위한 K 값을 얼마냐 물어봤어요. 그러면 교재는 루스법으로 풀고 있는데 저는 훌비츠법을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그러면 3차수는 1, 자, 2차수는 2, 자, 1차수는 K, 그 다음에 0차수는 5라고 돼 있네요. 그때 이 K가 모든 부호가 동일하려면 K는 당연히 0보다 커야 되죠. 그 다음에 자, 바로 안에 있는 두 변수 2k 빼기 끝에 있는 두 변수 5가 됐을 때 얘가 0보다 커야 안정이 됩니다. 그죠? 네, 그러면 자, 2k를 넘기게 되면 2k에 5가 되겠네요. 결국은 루스법이나 훌비츠법이나 같은 계열입니다. 자, 어차피 0보다 커야 안정이니까. 그러면 자, k는 뭐가 돼요? K는 자, 2분의 5가 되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자, k가 0보다 큰 것보다 2분의 5보다 큰 게 더 확실하게 안정이 되겠죠. 그래서 답이 3번. 자, 문제 70번. 자, 그 다음과 같은 진리표를 갖는 종류는 뭐냐 물어봤습니다. 출력 신호 보니까 자, 뭐로 돼 있어요? 자, 바로 A, B가 0 0 0 1 1 0 1 1 있을 때 출력이 0, 1, 1이 돼 있어요. 그럼 결국 좀 무슨 말이야? 서로 다른 조건일 때, 서로 다른 조건일 때 출력을 만족하는 거 뭐밖에 없어요? Exclusive OR로밖에 없겠죠. 그래서 답이 자, 바로 4번에 존재합니다. 자, 요렇게 해서 2018년도 1회 자, 제어공학 문제는 자, 기본 유형 문제로서 여러분들이 자, 분명히 점수를 충분히 드릴 수 있는 그런 문제용으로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딱히 특별히 어려운 문제 없이 자, 기출 문제로서 잘 정리가 됐네요. 자, 복습 많이 하시고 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드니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